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어제는 월요일이었고 울진 장날이었죠. 그래서 어제는 엄청 바빴습니다. 아, 그래서 바쁜 관계로 왕피천 하루에 못 나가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 생각으로는 저번 주 일요일, 일요일이 마지막 투망을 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 아니었던가 하는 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월요일부터 오늘 갑자기 기온이, 대기 온도가 확 떨어졌죠. 어, 산간, 산간 지방에는 얼음도 얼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깥 기온은 지금 팔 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팔 점 오 도, 구 도 밖에 대기 온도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닷물 수온은 십팔 도, 십구 도, 십구 도 정도 됩니다. 민물이 완전히 얼음장처럼 차갑죠. 그렇기 때문에, 어, 물고기가, 어, 꼬이지 않을 걸로, 기수역에 모여들지 않을 걸로, 다가오지 않을 걸로 예상이 당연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확인차 나가봅니다. 어, 연어 시체가 떠내려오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고요. 그리고 특별히 보이는지, 고기들이 보이는지도 확인해 보고, 바람은 이제 새바람이 불기 때문에 지금 망양 해수욕장 방향으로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물이 아마 남쪽으로 내려갈 것 같아요. 설마 막히진 않았겠지. 안 막혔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연어 체포장은 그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체를 안 했어요. 저게 이제 해체되면은 연어가 이제 없다는 얘기죠. 연어 포획장은 그대로 있습니다. 저기 앞에 어, 망양 해수욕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거의 다 와갑니다. 안 막힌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볼 때 안 막힌 것처럼 보이는데 가, 일단은 가까이 가봐야 되죠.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이제 서서히 끝나갑니다. 이제 낚시, 낚시의 시즌이 도래하죠. 투망의 기간은 끝나고, 투망의 시즌은 끝나고 낚시의 어, 계절이 옵니다. 막혔나? 물이 내려가는 모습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막힌 것 같기도 하고 안 막힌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합니다. 파도는 지금 잔잔해요. 한 일 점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막혔네. 야, 왕피천이 막혔습니다. 아, 안 막혔네. 어, 물은 내려갑니다. 또랑물처럼 물은 내려갑니다. 아, 다행입니다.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아직까지 연어 시체는 보이지 않습니다. 떠내려오는 연어 시체는 보이지 않습니다. 전부 다 올라간 것 같아요. 연어들은 전부 다 싹 올라갔습니다. 한 마리도 안 보여요. 그리고 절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절복도 이래 날씨가 추우면 잘 붙지도 않습니다. 물이 이렇게 또랑물처럼 내려가네요. 야, 깨끗합니다. 하나도 없어요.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이때는 이제 광어 낚시할 수밖에 없죠. 어, 절복도 안 보이고, 황어도 안 보이고, 숭어는 다, 모치도 안 보이고. 아, 오면은 참 잡기 좋습니다. 잡기 좋은데 고기가 없어요. 파도가 여기까지 올라오네요. 아, 배, 배낚시 어장배 보이고, 어장배 한 대 보이고, 배낚시도 없습니다. 요즘에 뭐 한, 한두 마리 그래도 눈먼, 눈먼 물고기가 있을만 한데, 그 흔한 황어도 보이지 않습니다. 물그림자고. 야, 안 보이네. 아, 너무 깨끗한데요.
지나가는 물고기도 없습니다. 이렇게 물은 잘 내려오는데, 잘 내려오는데 없습니다. 사실상 투망이 끝난 것 같아요. 날씨가 뜨거워지지 않는 이상 뭐 끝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지나가던 한두 마리 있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도 보이지 않고, 그런 물고기도 보이지 않고 그렇습니다. 먼 바다 봐도 뭐 특별히 보일링이나 이런 거 안 보입니다. 갈매기 떼가 날아, 날아서 먹이 사냥하는 모습도 보이지 않고, 갈매기 한 마리도 없네. 다 어디로 갔지? 갈매기도 다 이동하고 없는 것 같아요. 아, 겨울 바다는 한산합니다. 이 겨울이 다 됐네. 아, 이제 투망을, 어, 정리를, 보관을 위해서 정리를 해야 될 시점이 다 돼 가는 것 같아요. 안 보이네. 야, 뭐 있을만한데 안 보입니다. 자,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아, 갈매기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자, 마치.